아픈 쪽이 바닥에 닿도록 옆에 보고 누워주실 거고요. 이때 어깨가 너무 눌리지 않도록 베개 베고 누우실게요. 아픈 쪽의 팔을 90도 구부려서 반대손으로 손목을 잡아주실 거예요. 바닥 방향으로 지그시 눌러서 10초 정도 유지해 주실 거고요. 이때 숨 참지 말고 후 내쉬면서 동작 진행해 보실게요. 약한 통증이 있는 범위까지 내려가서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다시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그대로 다시 지그시 눌러보실 거고요. 이때 팔꿈치가 너무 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 진행하실게요. 다시 천천히 올라가실게요. 안 아픈 팔을 머리 뒤로 넘기고 아픈 팔과 함께 수건을 잡아주실게요. 안 아픈 팔로 수건을 잡고 머리 위 방향으로 천천히 수건을 당겨주실 거고요. 약한 통증이 있으면 거기서 잠깐 멈춰주실게요. 5초 정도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다시 천천히 위로 올려보실게요. 다시 통증이 있는 자리에서 멈춰서 5초 유지. 폼롤러 위에 엉덩이부터 머리까지 등을 대고 누워보실게요. 누운 상태로 균형 먼저 잡아주실 거고요. 양손 폭에서 가슴 앞으로 90도로 가지고 오실게요. 그렇죠. 천천히 팔꿈치 바깥으로 벌려서 내려놓으실 거고요. 손바닥이 천장 보게 유지하실 거예요. 손등과 팔꿈치는 바닥과 최대한 붙여놓는다고 생각하면서 힘 빼주시면 되고요. 다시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이때 어깨가 너무 귀랑 가까워지지 않게 으쓱하지 않는지 체크. 동작 다 끝나고 내려오실 때는 옆으로 굴러서 안전하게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어깨가 눌리지 않도록 베개를 베고 옆으로 누워서 머리, 등, 엉덩이가 일직선이 되도록 옆으로 누워주실게요. 양팔은 폭에서 앞으로 뻗어주실 거고요. 위쪽에 있는 다리는 90도 이상 구부려서 폼롤러 위에 올려주실게요.
아래쪽에 위치한 팔의 손등을 바닥에 가볍게 눌러주실 거고요. 위쪽 팔은 크게 원을 그리듯이 돌려서 흉추를 회전시켜 주실 겁니다. 시선은 자연스럽게 손끝을 따라서 같이 이동해 주세요. 이때 어깨가 너무 으쓱하지 않게 살짝 내려주실 거고요. 골반이 같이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 진행해 주실게요.